제가
언니랑 어제 했는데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건데 아마 축복의 혁명이란 책을 좀 길게 하게 될 것 같아요. 길게 책이 뭐 그래 두껍지도 않은데 자세하게 설명해야 될 만큼 너무 중요한 책이어서 축복의 혁명을 먼저 하고, 다음은 신앙 그 오해와 진실, 성경 오해에 답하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제대로 알아야 할 신약 성경의 26가지 키워드, 한국 교회가 잘못 알고 있는 성경 상식 30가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이게 믿음이네, 이게 성경 이야기였지 하고 있는 잘못 알고 있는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을 요 두 권도 다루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제가 꿈꾸는 거는 과학책을 한 권 다루고 싶어요. 이 신학 믿음이 특별한 사람들인데 과학자들. 근데 그 과학자들이 뭐 그냥 일반 과학자는 아니고 서울대에 다니고 있고 교수로 하고 있고 막 그런 분들인데 믿음이 특별한 분인데 현재 시대가 혼돈스러운 게 굉장히 많아요. 지구의 나이가 몇 살일까요? 얼마쯤 되었을까요?
45억 년.
예?
45억 년.
예, 45억 년. 우주의 나이는 120, 30억 이야기합니다. 근데 지구의 나이만을 이야기하면 과학에서는 45억 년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흔히 창조론이라고 이야기하는 창조론에서는 지구 나이를 몇 살로 이야기하는가 하면 한 6,000년 정도. 그러면 이제 제일 혼돈스러운 게 뭔가 하면 학교에서 배우는 이야기하고 너무 달라요. 학교에 가면 혹시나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현생 인류의 시초를 이야기하는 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그게 한 200만 년 전, 많게는 좀 더 요즘은 더 땡겨졌더라고요. 한 300만 년 전. 근데 그거는 정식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호모 사피엔스가
호모 네안데르탈인이 먼저고 다음이 호모 사피엔스로 등장하는데 그 사람들의 연령이 연대가 한 20만 년 전으로 이야기합니다. 호모로 들어가면 그런 사람들이 되면 그러면 아담의 나이가 6천 년 전인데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은 최소한 20만 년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기는 과학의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다루려고 합니다. 책이 아주 좋은 책들이 많거든요. 읽고 공부하고 이야기하고 토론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축복의 혁명을 열심히 쳤어요. 근데 쳤는데 책을 처음부터 들어가면 어려울 것 같아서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고 난 뒤에 더 가려고 전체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난 이후에 다음 주부터 정식적으로 다루려고 합니다. 이 책이 똑같은 책인데 두 권입니다. 한 개는 굉장히 얇고 한 개는 두꺼워요.
개장판.
똑같은 내용은 아닌데 똑같은 저자가 썼어요.
업그레이드 시킨.
예, 이 책은 몇 년도 나왔는가 하면 2016년도 5월 9일 날 나왔고 이 책은 1990년도 5월 1일 날 나왔어요. 그래서 한 26년 만에 새로 이 책을 축복의 혁명이라는 책을 한 권 더 썼는데 책이 한 60% 정액이 되었어요. 두꺼워졌어요. 내용이 굉장히 더 깊어졌어요. 내가 왜 이 책을 추천하는가 하면 저는 이 책을 언제 사봤는가 하면 요즘은 책 사면 이제 뭐 그런 걸 안 적는데 처음에는 몇 년도 몇 월 며칠 어디서 책을 구입했고 그런 내용을 적어놨어요. 보니까 하나님 이 책 주심을 감사합니다. 1992년도 9월 8일 날 구입했어요. 92년도. 지금부터 한 30몇 년 전이죠. 신학을 하기 전에 읽었던 책이에요. 제가 군에 전역한 게, 군에서 전역한 게 1991년도 9월 5일 날 최종 전역을 하고 집에 왔어요. 그러니까 군대에서 제대한 지 1년 만에 읽은 책이에요. 저는 사회과학에 대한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신학을 안 할 때 제일 처음에 군대 가기 전에 사회과학에 대한 관심이 많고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신문방송학 쪽으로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대학을 계속해서 떨어지고 군대 갔다 오고 난 이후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어요. 군대 가기 전에. 군대 가기 전에 1년 동안은 저의 방황 기간이었어요. 너무, 너무 깊은 방황이 있었어요. 왜 내가 교회 학교도 열심히, 그때 교회 학교 개척교회를 섬겼거든요. 원래 다니던 모 교회에서 사람들이 나가서 개척하는 교회를 따라 나갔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따라 나가서 거기서 이미 교회 학교 교사도 하고 정말 내 인생에 그만큼 열심히 했을 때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열심히 했어요. 재수도 하고 그러면서 대학 시험을 시험 쳤는데 계속 떨어지면서 그때 상태에, 지금 상태가 아니고 야 이게 뭐야?
열심히 해도 안 되네? 그런 제일 큰 좌절을 맛봤던 게 대학이었어요. 그래서 군대를 갔고 군대 가는 날 생생히 기억나는 게 그거예요. 누나가 성경책도 주고 다음 편지를 적어줬는데 편지 적어준 거를 고속버스를 타고 올라가는데 강원도 원주로 갔어요. 원주에 저희 집안의 어른이, 제가 이제 장손인데 제일 막내 할아버지 집에 제일 큰 아재가 강원도 원주 1군 사령부에 계셨어요. 굉장히 높이 계셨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자고 들어가라고 오라는 거예요. 자기 집에 왔다 가서 자라고. 그래서 가니까 버스를 타고 고속버스를 타고 가면서 누나가 써준 편지를 읽는데 막 엉엉 울었어요. 너무 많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한 군대 가기 전에 1년 동안 좌절하고 고민했던 모든 것들이 그 속에 압축되어 나타나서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군에서 전역하고 난 이후에 교회에 이제 모 교회에 돌아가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새로 공부하는 게 자신이 없었어요. 군대 갔다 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제일 첫 번째 가지게 된 일이 무엇인가 하면 나에게 멘토 같은, 나에게 영적으로 너무너무 나를 바르게 이끌어 주었던 분이 있는데 지금은 교회 장로님이시죠. 의사시고 우리 우재영 목사님하고도 굉장히 잘 아는 의사인데 그분이 저에게는 멘토 같은 사람이고 그분이 저를 고등학생 때 저를 각목으로 때리면서까지 신앙으로 이끌었던 분이에요. 굉장히 <laughs> 옛날에는 그랬죠. 막 맞으면서 컸어요. 그분인데, 그래서 그분이 저를 지금의 자리에 이끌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던 분 중에 한 분이죠. 그분이 이제 삼촌이 부산에 가면 국제시장에서 낚시 도매상을 엄청 크게 했어요. 그때 재산이 거기 부영극장 건너편이니까 최고 비싼 <laughs> 땅이에요. 지금도 몇 억 할걸요, 한 평에. 근데 거기에 그때 당시에 뭐 건물을 하고 뭐 엔간한 게 양품까지 하면 어마어마했으니까. 그래서 저보고 그 이제 그 의사 그 장로님이 그때는 의대생이었어요. 저보고 이제 거기 가서 삼촌 일을 좀 도와주면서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떻겠느냐 이렇게 제의를 했어요. 그래서 가서 낚시 도매상이니까 용품 배달을 거의 부산 일대 거의 엔간한 곳을 운전을 다 해가 다 배달을 다 다녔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후에 부산 지리, 경남 일대 지리는 흔하게 꿰뚫게 된 계기가 됐겠죠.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91년도 전역하고 난 이후에 일했으니까 한 1년 안 돼가지고 여름을 앞두고는 그 사장님도 장로님이 되신 분인데 이제 갈등이 생긴 게 뭔가 하면, 나는 이 일도 열심히 하지만 교회학교 교사도 하고 있으니까 여름 성경학교하고 행사할 때 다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일 바쁠 때거든요. 내가 배달은 내가 다 하고 배달만 있는 게 아니고 제주도에 보내는 거부터 해갖고 가고 우체국에 짐을 다 보내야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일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름이 제일 바쁠 때인데 교회 일 하러 가겠다니까 그분은 장로님 되기 전이었는데 이해를 잘 못 하시는 거예요. 그때 사고로는 그랬어요. 지금은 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사고로는 꼭 해야 되겠다. 내가 강습회는 안 가도 여름 수련회 할 때만큼은 꼭 해야 되겠다. 성경학교도 꼭 해야 되겠다 해서 고민하다가 일을 그만두기로 했어요. 그만두겠다고 하니까 이 의사인 이분이 내인데 와서 삼촌이 몇 년만 이가 더 있으면 마음에 들어 하니까 부산 외에 지방 판권은 다 넘겨줘서 독립시켜 줄 거니까 일을 계속했으면 좋겠다고 한다. 일을 해달라. 교회 일은 다른 사람 해도 안 되겠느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항상 그분 말을 들었었는데 그때는 내가 단호하게 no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그만두고 난 이후에 92년도 7월달, 8월달 거의 한 달 반 정도를 8월 중순께까지를 성경학교하고 수련하는데 막 정말 열심히 지냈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뭘 할까를, 그러니까 돈 모아놨던 분, 그때 92년도에 월급이 꽤 셌거든요. 그때 초봉을 70만 원 받았어요. 굉장히 높은 월급이었어요. 군에서 금방 전역하자마자 받기에는 높은 금액이었죠. 그래서 1년쯤 지난 돈을 꽤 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할까를 고민하기 시작하다가 책을 몇 권 샀어요. 그 중에 한 권이 이 책이에요. 그래서 92년도 9월 8일 날 샀고 이 책을 처음 읽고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이때까지 내가 교회에서 배우고 알고 있는 거하고 다른데? 이게 뭐지? 그러면서 이 책을 한 번 더 읽었어요. 한 번 더 읽고 난 뒤에 야, 이게 너무 좋다. 내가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게 뭘까? 라고 고민하다가 그때 처음으로 깨달은 게 신학생이 되는 거였고, 신학대학 가고 신학대학원 가고 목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그때 처음으로 계기를 만들어준 책이, 시작되는 책이 이 책이에요. 나인데는 굉장히 특별하죠. 그래서 책 이야기하면 나는 항상 이 책은 빼놓지 않는 책이에요. 그럴 만큼 내 인생을 새롭게 목회의 길로 인도해 준 책입니다. 이 책이 25년 만에 새로 정포, 이제 크게 내용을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이 책을 읽으면서는 똑같은 내용이 더 깊어졌으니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을까. 근데 이 책에서 말하는 건 너무 간단한 내용이에요. 초판에서 이야기할 때 똑같이 시작은 하고 있던데 시작하는 이야기가 뭔가 하면 파스칼의 팡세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의 한 구절을 인용합니다. 인간은 누구나가 행복을 추구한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다. 우리도 궁극적으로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니는 진짜 이유 중에 한 개를 들여다보면 뭐가 있는 거예요? 행복하기 위한 게 있어요. 잘 되고 싶어요. 성공하고 싶어요. 자녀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어. 내보다 훨씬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예요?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에 누구나가 제외된 사람이 없을 만큼 모두가 다 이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데, 그러면 행복이 뭘까? 라는 이야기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이 뭐냐? 그 행복이 복이 무엇냐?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아야 우리가 믿음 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기독교를 향해서 제일 많이 부르는 별명 중에 한 개가 뭐예요? 뭐라고 부릅니까? 기독교를? 안 믿는 사람들은 개독교라고 부릅니다. 개독교라고 부르는 이유 중에 한 개가 뭘까요? 우리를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우리를 비웃는 거예요.
왜 교회가 비웃음거리가 되었을까? 그것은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 교회가 교회답지 못했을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복이 무엇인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행복이 무엇인지를 잘못 알고 있고 잘못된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가 아닌 개독교로 타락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초판에서는 한국교회 1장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시작해요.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 왜 잘못되었느냐? 왜 행복을 잘못 알고 있느냐? 하나님의 복을 잘못 알고 있느냐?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두 번째가,
연어,
세 번째가
기억,
1990년도에 제일 처음 책을 낼 때 이분이 진단한 한국교회의 잘못된 병폐, 잘못 알고 있는 믿음의 가장 잘못된 이야기가 뭐냐? 성령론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원론이라고, 이게 뭔지는 이제 책하면서 이제 설명할 건데 일단은 전체적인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원론이에요. 이원론이 뭐냐? 책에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가 기복주의예요. 근데 2016년도니까 26년, 정확하게 26년 만에 새롭게 내면서는 그러면 이 문제가 잘 해결되었다면 이 세 가지 성령론, 이원론, 기복주의가 바르게 잘 극복되었다면 뭐가 되었을까요? 기독교를 더 아름다운 종교로 인식하게 될 건데 왜 기독교에 대한 인식이 1990년도보다 지금이 더 심각하게 나빠졌느냐? 그것은 이 책에서는 몇 가지로 진단, 한국교회의 고질적인 잘못된 병폐 6가지로 진단하는 거예요. 아니, 세 가지였다가 1990년도는 분명히 세 가지였는데 2016년도 5월 9일 날 새로 책을 내면서는 한국 교회의 병이 6가지로 늘어난 거예요. 더 심해졌다는 거예요. 더 심해진 6가지가 뭐냐? 1. 몰라도 이게 뭔지는 먼저 책에 들어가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게 되겠지만, 첫째는 율법주의, 둘째가 율법주의, 셋째가 이원론, 네 번째가 반공주의, 다섯 번째가 반지성주의, 여섯 번째가 기복주의라는 거예요. 이게 더 확대되어졌습니다. 더 심각해졌다라고 진단을 내립니다. 이분은 지금 섬유 근육종으로 몸을 제대로 잘 쓸 수가 없을 만큼 병상에 누워서 위에서 이렇게 거의 누워서 책을 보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책을 지은 분은 아주 특별한 분이죠. 그래서 대신 이야기하는 걸 받아주고 책 읽는 걸 요약해주고 하는 다른 사람이 지금 쳐주고 있을 만큼 자기의 몸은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바르게 잘 알아야 한국교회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른 교회로 만들어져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6가지가 이렇게 확장되어 나타나는 게 잘 보면 이원론하고 기복주의는 들어가죠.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뭐가 없어요? 성령론은 없어요. 그 말은 성령론이 이제는 잘 해결되었다는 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성령론에 대한 게 온갖 것으로 나타나는데 그것 중에 한 개가 뭐예요? 반지성주의도 나타나고요. 반공주의로도 나타나고요. 율법주의로도 나타나고요. 소비자 중심주의로 나타나고, 이것이 성령론이 다양하게 지금 곳곳에 다양하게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하고 있는 반지성주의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논리적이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는 믿음이라는 말로 모든 것들을 억압하고 압축하려고 하니까 심각해지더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은 다음 주에 이제 하면서 이야기하게 될 거고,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하면 이 축복의 혁명 새로 낸 책에서 5장에 가면 구약과 신약에 나타나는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문제를 다루는가 하면 11조를 다룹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11조, 말라기의 11조, 예수님의 11조, 신약의 헌금, 하나님이냐 돈이냐. 그래서 신앙에 대한 거를 좀 바르게 배우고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많은 길로 인도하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필로그, 이 책을 닫으면서 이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일상적인 고난으로부터 면제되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누구나 느끼는 절망, 좌절, 고난이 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믿기만 하면 모든 것이 잘 된다는 이상한 전제를 가지고 있다. 그렇지 못한 현실 앞에 깊은 회의와 의문을 가져야 하는데도 별 생각 없이 지나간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수동적 고난에 머무르지 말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고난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는가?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 뜻으로 살아갈 때 필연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이다. 나는 기복주의를 가장 타락하고 저속한 종교라고 생각한다. 기복주의는 인간의 이기심에서 나온 것으로 철저하게 인간 중심적인 사상이다. 기복주의 신앙은 기독교의 탈을 쓰고 있을 뿐 성경적 신앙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 종교요 본능의 종교일 뿐이다. 기복주의 종교는 어떤 이유로든 받아들일 수 없는 미신이요 이단이다. 한국 교회는 십자가가 없다. 십자가 없는 교회는 무력할 뿐이다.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고 우리의 이웃에게 나아갈 수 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속에 고난의 진정한 의미와 소망이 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이 뭐냐? 창세기에 시작할 때 인간을 만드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해서 처음으로 선포하시는 말씀이 우리를 복 있는 존재로 만드신 거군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어진 특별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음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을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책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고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고쳐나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TV를 보면서 책을 하도록 하고 읽고 설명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혹시나 앞으로 내용 중에서 미리 궁금한 게 있으면 짧게라도 답할 수 있는 거면 제가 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오늘 한 것 중에 목사님 이거는 뭐죠? 라고 물어볼 수 두고 싶은 거 뭐 없을까요? 궁금한 거 없습니까? 그래서 이 책은 안 사도 됩니다. 안 사도 제가 지금 책을 한 3분의 2 정도씩을 압축해서 내가 치고 있거든요. 치고 있어서 이걸 보면서 쭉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책을 뭐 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뭐 그래서 보면서 할 수, 개인적으로 사고 싶은 사람은, 구입하고 싶은 사람은 구입하셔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정말 특별하고 좋은 책이라고. 이재익 목사는 왜 이 책을 보고 신학을 선택했을까? 라고 생각할 만큼 저는 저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책을 뭐 필요하신 분은 축복의 혁명 치면 이분 이름을 치면 영성학자라고 이단 비슷한 영성학자 이름하고 똑같아요. 그 사람 말고 축복의 혁명 박철수 책만 찾아보면 돼요. 혹시나 구입하고 싶은 분은 뭐 아니면 저한테 이야기하면 따로 구입해 드리든지 하고 뭐 그렇게 할 겁니다. 궁금한 거 없습니까? 너무 조용하시네. 없으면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의 복을 위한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빚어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명 주시며 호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복임을 잊어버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믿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초대한 그 복이 무엇인지를 깨달아갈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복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의 동료들에게 흘러넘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복의 통로로 우리를 세워주셨음을 추호도 잊어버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에 고이고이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이끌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발걸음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